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셔서 이른 아침 주님 앞으로 모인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강건한 믿음으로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말씀하신 그 복음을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네, 오늘은 부활절 큐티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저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인들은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무덤 입구를 막은 돌덩이가 굴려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이 일에 대해 어찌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는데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갑자기 그들 곁에 섰습니다. 여인들은 너무 무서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살아계신 분을 왜 죽은 사람들 사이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너희와 함께 계실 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라. 인자가 마땅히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고 하시지 않았느냐. 여인들은 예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여인들은 무덤에서 돌아와 열한 제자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모두 알렸습니다. 그들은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었던 다른 몇몇 여인들도 이 일을 사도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여인들의 말이 어처구니 없게 들렸으므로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몸을 굽혀 안을 들여다보니 고운 삼베천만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이상하게 생각하며 돌아갔습니다. 아멘. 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네, 승천을 다루는 아주 기쁘고 영광스러운 네, 장입니다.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의 죽음이 사탄에서의 그 패배가 아니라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 아주 의도적이면서 특별한 예수님의 죽음이었다는 것이 증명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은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줌과 동시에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는 자들, 증인으로서 우리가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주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인들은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무덤 입구를 막은 돌덩이가 굴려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멘. 성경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증인을 예수님 곁에 있던 제자들이 아니라 여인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에 여인들이 말하는 그 증거는 신빙성이 상당히 떨어지던 시대였습니다. 법정에서는 증인으로서 받아들여지지 않는 여인은 법정으로서 증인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시대가 바로 이때 당시 여인들의 위치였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왜 이 신빙성이 떨어진다라는 평가를 듣는 여인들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첫 번째 부활의 증인으로 삼았을까요? 여러분, 맛집 좋아하십니까? 네, 저는 네, 맛있는 거 좋아해서 맛집 찾는 거 좋아하는데, 여러분, 맛집은, 진정한 맛집은 굳이 맛집이라고 간판에 쓰지 않아도, 홍보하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그곳이 맛집이다라는 것을 알고 찾아옵니다. 그리고 원조, 네, 무슨 무슨 원조, 뭐 원조 무슨 원조 냉면 뭐 이런 거 있죠. 네, 이 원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원조라고 간판을 붙이지 않아도, 네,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아도 사람들이 원조인 걸 알고 찾아옵니다. 어떻게 말하지 않아도, 맛집이라고 사람들에게 홍보하지 않아도, 원조라고 말하지 않아도 어떻게 알고 찾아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것이 진정한 맛집이고, 네, 진정한 원조인 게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당시에 신빙성이 떨어지는 발언권에 있어서 최하위라고 할 수 있는 여인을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으로 삼은 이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어디다 대놔도 거짓이 될 수 없는, 비록 여인들의 증거로 사람들이 믿지 못할지는 몰라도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이 사실, 부활의 첫 증인으로서 어, 증거, 증인이 되는 여인들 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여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 절에 그 여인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습니다. 이 중에 우리가 가장 익숙한 이름은 막달라 마리아죠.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라는 뜻이죠. 막달라 출신의 마리아, 그녀는 어, 일곱 귀신이 들어가서 미쳐있던 여인이었죠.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셨고, 그리고 그때부터 새 사람이 되어서 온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자가 되면은 깨닫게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깨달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그 모든 것을 자신이 내려놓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갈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쫓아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입성 때도 쫓아오고 십자가에도 쫓아오고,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무덤에까지 오게 되어서 열린 무덤을 보고 시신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그래서 부활의 첫 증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 중에 가장 큰 반전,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 이 부활을 이끄는 자로서 예수님의 애제자인 베드로나 야고보와 요한이 아니라, 또는 높은, 어, 높은 위치에 있던 아리마대 요셉이나 니고데모와 같은 자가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와 그 여인들을 증인으로 내세웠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로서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증거하는 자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높은 자, 명예로운 자, 뭐 유명한 자, 아니면 우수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쓰시는 것이 아니라 막달라 마리아처럼 마음이 가난한 자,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 주님을 믿는 자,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자를 하나님께서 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자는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필요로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 절부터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일에 대해 어찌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는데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갑자기 그들 곁에 섰습니다. 여인들은 너무 무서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살아계신 분을 왜 죽은 사람들 사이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너희와 함께 계실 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라. 자, 여인들이 어떻습니까? 당황하고 있을 때, 근심하고 있을 때 빛이 가득해서 네, 빛나는 옷을 입은 자들이 나타납니다. 딱 봐도 누굽니까? 천사들이죠. 천사들이 나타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너희가 찾고 있느냐? 무슨 뜻입니까? 너희들 어떻게 예수님이 여전히 무덤에 갇혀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니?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신 것 맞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위해서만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반도 모르는 거예요. 만약 예수님께서 십자가만 지시고 부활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그냥 세상에서 정말 널, 널, 세상에서 수도 없는 그냥 의인의 죽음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이후에 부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이 있어야지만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년 부활절을 기념하는 것, 기뻐하는 것, 찬양하는 것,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가 매년 기뻐서 즐거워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가 바로 부활입니다. 크리스찬인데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아직 난 믿어지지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믿지 못하게 되는 걸까? 알게, 이 머리로서는 알겠는데 어, 마음으로는 와닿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런 사람들에게 부활이 믿으십니까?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는 없으니까 순, 네, 바로 아멘이라고 답이 안 나와요. 아, 네, 뭐 이렇게 대답이 나와요. 이들이 믿지 못하는 이유, 아멘으로 네, 대답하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생명이 이 안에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생명은 이 안에 있기 위해서는 무엇이 먼저 믿어져야 되는가? 무엇이 이루어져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십자가를 거쳐야만 돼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지만, 내가 모든 것을 털어놔야 되지만, 털, 털어놔야지만 그 털어놓은 곳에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십자가에서 우리가 모두 죽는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음을 당황하고 슬퍼하지 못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예수님을 잘 몰랐기 때문이에요. 어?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믿고 따라, 따랐는데 마리, 그렇게 따르던 마리아가 예수님을 몰랐다고요? 네, 몰랐어요. 왜 몰랐는가? 그는 인간적인 한계로까지만 예수님을 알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결정적으로 참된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던 거예요. 부활하겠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을 쏙 빼놓고 인간적인 한계 속에서 예수님을 보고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에게 천사들이 이야기하는 그 모습, 네, 살아계신 분을 왜 죽은 사람 사이에서 너희가 찾고 있느냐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신지 기억을 하라라는 거예요. 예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기억해봐 라고 이야기하죠. 그럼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네, 삼월부터 저희 교회 큐티 베이직이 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주가 되었는데 큐티 베이직을 하면서 그동안 제가 어, 오랫동안 큐티를 함으로써 제가 갖고 있었던 참 나쁜 버릇들이 있었어요. 그 버릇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고, 그래서 참 바르게 큐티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참 좋은 시간이 바로 큐티 베이직을 통해서 이루어졌었습니다. 네, 지난주에 네, 김태환 목사님께서 큐티 베이직 중에서 적용 부분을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어, 했던 부분이 참 마음에 어, 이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생각이 났어요. 무엇이냐? 귀신과 하나님의 자녀의 어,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공통점, 근데 거의 다 공통점이에요. 그 공통점 같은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귀신도 지식으로 알고 하나님의 자녀도 지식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기도 하고, 네, 둘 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그럼 차이점은 무엇인가? 바로 귀신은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지식을 알지만 귀신은 그 말씀에 순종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한다는 거예요. 삶 속에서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육 절에서 천사들이 여인에게 한 말을 통해서 우리는 바른 신앙, 바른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아는 것이고, 그리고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좋은 바른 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부활하심을 믿고 기뻐해야 하는 것, 내 삶 속에서 기뻐 찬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른 신앙의 모습일 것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마땅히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고 하시지 않았느냐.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여인들은 무덤에서 돌아와 열한 제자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모두 알렸습니다.
천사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인들은 두렵고 떨렸던 마음이 아니라 바로 무덤에서 돌아가 제자들에게 뛰어갔습니다. 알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은 바로 앞에 말한 칠 절 이 말씀, 인자가 마땅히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라는 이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믿어지느냐 아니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내 자신이 전심으로 믿고 있다면, 믿고 있다면, 그래서 부활하신 생명이 내 안에 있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뻐하고 그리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뛰쳐나갈 수 있는 자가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명이 없는, 또는 이것에 대한 이것이 약하거나 아니면 말라 비틀어져 내 마음 가운데 말라 비틀어져 있다라면, 그래서 부활하심을 내가 의심한 상태라면은, 이 상태에서 예수님을 내가 전한다라면은 이것은 마치 돌을 아십니까? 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죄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복음을 우리가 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내 마음 가운데 이 생명이 없거나 이 말라 비틀어져 버린, 없거나 말라 비틀어진 이유는 단 하나, 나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기쁨으로 아멘을 외치지 못한다라면은 혹시 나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부활하심을 내 마음 속 깊이 믿지 못하게 하는 나의 죄가 무엇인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여인들의 말이 어처구니 없게 들렸으므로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몸을 굽혀 안을 들여다보니 고운 삼백천만 놓여 있었습니다. 그는 이상하게 생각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럼 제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이 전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네, 음, 여기서는 어처구니 없게 네, 헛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믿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나마 베드로는 조금 다르죠. 의심합니다. 좋게 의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뛰쳐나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에 들어가서 확인을 했지만 어떻습니까? 반신, 여전히 반신반의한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제자들은 부활의 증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천사도 들었을 때 믿은 여인들은 바로 부활의 증인이 되었지만 제자들은 반대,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예수님의 제자인 걸 걸릴까봐 겠죠? 그래서 다락방에 모입니다. 그 다락방에 모여있는 곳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이 장면은 마태복음에서, 누한복음에서, 누가복음에서, 요한복음 이 세 복음서에서 공통적으로 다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 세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전하기 위한 믿음의 증인이 되어서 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장 하신, 먼저 하신 말씀은 바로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였습니다. 이전까지 주님이 없어서 이제 무서워서 두렵고 떨리, 떨고 있는 예수님의 안에 없었기 때문에 두렵고 떨었겠죠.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장, 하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샬롬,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들 두려움에서 자유해져. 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이것을 믿어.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께서 내가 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내가 너희를 보낸다. 뭡니까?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되었으니까 이 자리에 있지 말고 이제 일어서서 너희들도 나가라, 떠나가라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또 다른 의미가 있죠. 뭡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그래서 내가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무슨 말인가요? 그러니까 너희도 내 말에, 내가 아버지 말에 순종한 것처럼 너희도 내 말에 순종해라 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맡긴 너희들에게 내가 순종해서 간 것처럼 너희도 내가 너희에게 맡긴 자들에게 순종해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말씀하시죠. 뭐라고? 숨을 내뱉으시면서 성령 받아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숨을 내뱉으시면서 성령 받아라 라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저는 항상 오버랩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은 어디냐? 맨 앞으로 가서 창조 때 하나님께서 흙으로 형상을 만드셔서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네, 생명이 되게, 생명이 되게 하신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왜 생각이 날까요? 창조 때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생명이 되어서 새롭게 빚으신 것처럼 지금 이십, 지금 마지막으로 성령 받아라 라고 하면서 숨을 내뱉으시면서 성령으로 우리를 주 안에서 새롭게 만드시는 것. 여러분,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만드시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목적이시고 앞으로 우리가 갖춰야 될 모습입니다. 성령으로 새롭게 재창조되는 모습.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서, 믿음 충만하여서 바로 하나님, 예수님을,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주님으로부터 정말 많은 것을 받고 누리면서 살아왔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 중에 가장 큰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이죠. 복음입니다. 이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의 부활하심을 외침으로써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먼저 갖춰야 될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먼저 갖춰져야만 합니다. 이 믿음을 갖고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쁨으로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음을, 그리고 부활하신 것을 하나님 저희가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을 때에 전 세계를 나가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복음을 하나님 아버지 전해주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이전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리고 우리들의 어, 선조들이 주님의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활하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